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국회기후변화포럼 서포터즈 김하늘입니다. 여러분 혹시 5월 30일부터 이틀간 진행되는 P4G 정상회의라고 들어보셨나요? P4G는 기후변화 대응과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만들어진 글로벌 협의체인데요. 이 P4G 정상회의가 올해는 바로 우리나라 서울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후! 그래서 이 정상회의를 기념하기 위해 외교부, 환경부, GGGI, 그리고 국회기후변화포럼이 공동 주최하는 탄소중립과 SDGs를 위한 녹색전환 이행과 협력전략 세미나가 바로 오늘 이곳 여의도 그랜드호텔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름만 들어도 정말 엄청난 이번 세미나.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와 함께 무대를 한번 봐볼까요? 탄소중립과 SDGs를 위한 녹색전환 이행과 협력전략 세미나 화면이 띄워져 있습니다. 이제 참여자분들이 앉으실 곳인데요. 이 무대에서 세미나가 시작될 건데요. 저와 함께 또 보러 가보실까요?
탄소 중립과 SDG를 위한 녹색 전환 이행과 협력 전략이라는 주제로 세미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의 위해 의미 있는 두 가지 약속을 했습니다. 바로 지속 가능 발전 목표와 파리 협정입니다.
I believe today will be instrumental for sharing ideas and insights.
특히 2016년부터 2030년까지 누구도 소외되지 않는 발전을 슬로건으로 해서.
지속가능 발전과 기후변화 대응은 그 뿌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이라는 극약 처방이 아니면 지속가능한 발전은 없다라는 공감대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더 나은 내일, 더 친환경적이고 경쟁력 있는 사회에 대한 기대와 열망을 갖고.
So the next key steps are, the President said in April that this year Korea will announce a more ambitious NDC. So that's what we are waiting for.
As we progress through the COVID crisis, as there are further stimulus bills and economic recovery, we're actually seeing that countries are going greener.
We've always seen P4G as one of those key moments on the calendar, which we hope can very significantly add to the
Biden administration very stressed the importance of the climate change issues and put all efforts to increase.
협정은 각국의 NDC에 대해서 국민의 NDC 의지를 발표 위해 제출했고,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이슈가 매우 대중적인 이슈가 되어가고 있기는 하지만 사실은 탄소 중립에 대한 논의가 한국 사회에서 된 것은 그리 오래되지는 않습니다.
한국 정부는 굉장히 많은 발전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그 환경 패키지가 국내로만 지향하고 있거나 이런 것들이 저는 좀 비교가 돼서.
지금부터 두 번째 세션을 시작하겠습니다. 13년도에 조례를 통해서 지속가능발전위원회를 설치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Green initiatives will only be successful if there is a broad public acceptance. And it is a huge undertaking which needs to take into account.
저는 지난 6년 동안 국내의 100여 개의 기초지방정부와 함께 지속가능발전, 기후위기, 에너지 전환을 주도해왔습니다.
SDG하고 파리 협약이 동시에 채택이 됐습니다만 이 두 가지를 연계하는 노력이 사실 좀 최근의 일인 것 같습니다.
Trying to communicate is that there is a need for finding ways to coordinate or to collaborate between the public and the private sector.
저는 먼저 최근 들어서 자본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ESG 투자의 폭발적인 성장에 대해서부터 말씀드릴까 합니다.
지속가능 발전과 탄소 중립이 왜 따로 논의되는지에 대한 문제의식과 세션 2의 시민 패널로서 민간 협력을 확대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해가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기후 위기를 극복하려면 탄소 중립으로 가야 되는 건 맞아요. 그런데 그 과정에서 어떤 사람은 힘들어, 더 힘들어. 그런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떤 사람은 거기서 또 기회가 돼. 그러면 거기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아주 극단적인 예는 우리가 이제 석탄 발전소가 이제 줄어들거나 없어져야 되잖아요. 그러면 석탄 발전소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이분들은 직업을 잃는 거지. 그분들에 대한 배려를 하면서 가야지 이 탄소 중립의 길이 원만하게 갈 수 있는 거지. 근데 그런 게 그것만 있겠어요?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가령 예를 들면 플라스틱 쓰레기 어마어마하게 많죠. 편하잖아.
근데 이렇게 계속 쓰겠다고 하면서 탄소 중립 얘기하면 그건 안 돼. 자기는 하나도 손해를 안 보고 하나도 불편함을 감수 안 하고 겉으로만 탄소 중립하면 지구를 구할 수 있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네, 다 같이 노력을 해요. 물론 거기에는 더 큰 역할을 하는 사람과 좀 적은 역할을 하는 사람이 다를 수는 있지만 누구도 여기에서 나는 안 해도 된다라는 사람은 없는 겁니다. 이분들은 너무너무 힘들어요. 사회가 너무 빨리 바뀌었어요. 요새는 젊은 사람들은 은행 안 가죠? 다 인터넷으로 다 하잖아. 계좌도 열고 돈도 찾고. 근데 그분들은 그걸 젊었을 때부터 하신 분들이 아니에요. 불편해. 불편하고, 아, 이게 왜 이러지? 원망스러워, 심지어는. 근데 이 탄소 중립도 그럴 거 아니야, 그분들한테는. 아니, 이게 옛날에는 그런 거 없어도 잘 살았는데 이걸 자꾸 하라고 하니까 나한테 자꾸 불편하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원망이 생겨. 그러니까 이해를 해야 돼요. 서로 소통을 하고 또 우리가 또 그분들의 불편함이 뭔지도 듣고 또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건 뭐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 또 어려운 점이 있으면 또 도와도 드려야 되고, 또 하나는 그분들이 도움만 받는 대상으로만 해도 안 돼요. 그분들이 건강하고 활동할 수 있으면 여기에 참여해서 어떤 일들을 할 수 있게 우리가 그런 기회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사회가 같이 복지제도도 되고 내가 그렇게 여유 있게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됐을 때 그걸 할 수 있는 거지. 이거 당장 내가 나이가 많은데도 돈을 벌어야 내가 한 끼 한 끼가 해결된다면 그거는 탄소 중립이라고 하는 거는 그분들한테는 너무 사치스러운 얘기지. 우리나라만 그렇겠어요? 개발도상국에 있는 분들, 야 무슨 지금 탄소 중립이냐 우리가. 그러니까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제협력이라고 하는 게 그 사회의 여러 가지 기본적인 먹는 것과 물과 에너지 문제를 해결해 주는 과정에서 같이 발전하는 거지. 아, 너희는 니네가 알아서 해와. 아, 그러면 안 되지. 그게 이제 요번 P4G에서 다루려고 하는 중요한 국제협력의 방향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이번 세미나는 특히 탄소 중립이랑 지속가능 발전을 같이 이야기하는 자리였는데요. 저도 원래는 이제 기후변화만 이야기하는 자리에 가다가 이 세미나를 준비하면서 우리가 기후변화 얘기할 때 지속가능성이 항상 생략돼 있었구나라는 느낌이 많이, 많이 받아서 또 토론자분들 발표하신 거 보면서 그 상관관계가 정말 분명히 있고 앞으로 이 지점도 우리 청년들이 그거를 같이 얘기하는 게 매우 중요한 부분이겠구나 생각했습니다.
요즘 들어 많이 느끼는 건데 우리 청년들이 실제로 살아갈 사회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더 목소리를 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물론 세대 간의 책임을 물으면 당연히 윗세대가 지금 세대보다 온실가스를 더 많이 배출했겠지만 그런 관점으로 보지 말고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시대니까 우리의 삶을 개선시키자라는 그런 의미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저와 함께 생생한 세미나 현장 잘 보셨나요? 네! 저희 서포터즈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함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